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행정에 뭘 요구를 하고 있습니까? 우리가 좀 깨끗한 환경에서 살 수 있게끔, 아니면 우리 해녀들이, 아니면 우리 어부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고기잡이를 할 수 있고 바다 해산물을 채취할 수 있는 이러한 조건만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것도 우리 행정은 결코 쳐다보지 않고 있다는, 정말로 우리 도두의 어민들을 우리 제주도 말로 부인하게 하는 겁니다. 이제 화나게. 예, 여러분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좀 명심해 하셔서 우리 행정을 정말 지탄하고, 예, 이제는 더 이상 신뢰할 수도 없고 더 이상 그들의 말을 믿을 수도 없다라고 하는 이런 우리 아쉬움을 남겨서 오늘 또 지금부터 또 저기 우리 하수동 종말 처리장까지, 예, 우리 풍물회를 앞세우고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지역은 뭐 오늘 어제 일어난 일은 아니고, 예, 오래전부터 30여 년 가까이 지금 우리 하수종말 처리장이라고 하는 냄새와 또는 썩은 그 우리 지저분한 그 똥물에 옆에 끼고 지금까지 우리 냄새를 맡으면서 정말로 어려운 살림을 해왔습니다. 예, 행정은 우리에게 요만한 관심도 없고 사실 한 3년 전부터 하수종말 처리장이 약 20만 톤 이상의 증세를 새로 만든다고 하면서 지금까지 우리 도두어민들에게는 바닷물이 오염되는지 바닷물에 뭐가 있는지도 알지 못하고 무조건 일방적으로 우리 도두동 어민들을 이렇게 몰아세우고 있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 이제까지 우리가 행정을 믿고 지켜왔는데 지금 우리 행정은 두 번씩 입찰을 강행했습니다. 그러나 사실 우리가 볼 때 이 입찰은 하나도 필요 없는 입찰입니다. 사실 입찰자가 와서 입찰을 할 때 돈이 모자라다고 해야 되는데 아예 입찰자가 들어오질 않습니다. 건설회사가 적어도 4천억대의 공사를 하는 데는 우리나라 대기업이 우리 제주도 지방 건설업자들은 참석도 못하는 이런 현실에 있습니다. 대기업은 그 냄새 맡아 오지도 않아요, 지금. 이게 우리 현실입니다.
우리 생명 단축시키는 하수종말 처리장 당장 철거하라!
참을 만큼 참아왔다. 더 이상은 못 살겠다. 못 살겠다! 못 살겠다! 못 살겠다! 더 이상은 안 속는다. 조행장은 각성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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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을 만큼 참아왔다. 더 이상은 못 참겠다. 못 참겠다! 못 참겠다! 못 참겠다! 도두바다 오염시키는 하수처리장 당장 철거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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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정바다 오염시킨 하수종말 처리장 당장 떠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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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생명 단축시키는 하수처리장 당장 철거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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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거하라!